안녕하세요. Youtube캣츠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 거의 1시간, 2시간 전에 제가 10명 특집, 구독자 10명 특집 신청 올렸는데 유튜브라나님이 제 거치대를 소개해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제 거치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, 일단은 저는 낮게 할 때는, 이렇게 낮게 하고 싶을 때는 그냥 뭐 이런 종이컵이나 이런 통에다가 물풀하고 이런 섞을 것을 이렇게 딱 놔두고 이렇게 해서 밑으로 할 때는 이렇게, 그리고 위로 할 때는 완전 정면으로 할 때는 이렇게 요렇게 주사기 이렇게 놓아서 하든지, 아니면은 뭐 약간 좀 이렇게 굵은 거 있잖아요. 굵은 거를 딱 놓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비스듬하게 되고, 이런 굵은 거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게 됩니다. 그리고 조금 비스듬하게 하려면 얘를 이 주사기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정면으로 할 때는 이렇게. 이게 또 이게 방향과 위치가 달라서 아무 때나 할 수 있는데, 또 만약에 제가 높게 하고 싶으면은 이런 휴지, 박스에 들어있는 휴지 있잖아요. 그 휴지를 일단은 자기가 쓸 만큼 뽑아놓고, 그 다음에 얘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뒤로 뒤집으면 이렇게 튼튼하거든요. 그 위에 이 거치대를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소개를 하던지, 아니면 이렇게 소개를 하던지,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던지, 여기 끝부분 쪽으로 해서 여기에 딱 붙이고, 그 다음 이렇게 하시면은 밑에 안 보입니다. 이거는 제가 되게 의외로 많이 쓰는 거치대예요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